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달피코인 관련해서 벌써 곧 프리세일이 별로 안 남았습니다. 23일 미국 시간 10시에 시작이고요. 곧 여러분들이 최초 1단계 누구보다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격이 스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가격은 계속 올라가니까 선착순으로 빠른 모금액이 진행될수록 그 기회는 값이 비싸집니다. 최대한 빨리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7월 23일 날 프리세일 시작을 발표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벤트, 우리가 7월 14일부터 진행된 7월 28일까지의 airdrop 이벤트, 지금 여러분들 꼭 한번 참여해보세요. 1000달피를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추첨제가 아니라 참여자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지금 이런 airdrop 관련해서 이벤트도 받아볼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요. 지금 달피코인이 최근에 게이트.io와 지금 AMA 소통을 했어요. 지금 솔라나 밈코인 달피코인이 게이트.io 독점으로 지금 커뮤니티 소통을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달피코인이 공식 홈페이지에 주요 거래소와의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데, 지금 DEX 상장 이후, 프리세일 시작 후 DEX 상장 이후에 CEX 거래소 상장이 될 건데, 지금 또 하나의 기대가 바이낸스, 지금 바이낸스 스퀘어에 달피코인이 올라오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궁금증을 더욱더 크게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제가 프리세일 관련해서 정말로 꽉 잡고 있죠. 지금 몇 년 동안 프리세일을 제가 준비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슈는 솔라나의 밈코인인데, 달피도 솔라나의 밈코인, 최근에 솔라나의 밈코인 플랫폼이죠. 지금 펌프펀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했습니다. 현물로. 그러면서 지금 이슈들이 터지고 나오고 있어요. 솔라나 밈코인에 대한 엄청난 기대가 더욱더 나오는 그 타이밍에 이 달피코인, 지금 바이낸스 스퀘어부터 게이트.io의 지금 AMA까지, 지금 솔라나의 밈코인 airdrop까지 진행을 하면서 달피코인 커뮤니티 지금 사람들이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저 Dr.B가 지금부터 드리는 최고의 자료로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은 자료 보시면서 지금 말씀드리는 꼭 들어보시고요. 위 번호로 빠른 문의 남겨서 여러분들도 지금 미리미리 준비해서 소액 투자로 고액 수익 꼭 한번 이뤄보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 정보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지금 미친 정보 꼭 무료로 받아보세요. 매수, 매도 타이밍부터 물렸을 때의 전략법, 게다가 최근 이슈의 밈코인의 대박 정보 등 미친 정보 제가 많은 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이런 정보, 종목 추천 여러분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 투자, 프리세일 밈코인 관련 특급 정보까지 드리고 있으며 최근 인기 밈코인의 하나하나 정리된 기밀 자료까지 꼭 받아보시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 달 급등 가능성, 특급 정보, 알트코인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선착순으로 준비해드리는 엄청난 코인의 정보 자료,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코인 투자하는 소통방 무료 초대까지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정보 무료로 다 받아보세요. 화면 나와 있는 번호 010-3041-0578로 오늘의 주제 코인 혹은 궁금하신 코인 종목명 남겨주시면 됩니다. 고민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십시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코인 건강 지켜드리는 Dr.B였습니다. 감사합니다.